주일날 여덟 시 삼십오 분입니다. 아, 일곱 시서부터 여덟 시는 제가 스트레칭하는 시간인데, 오랜만에 우리 옆에 조그마한 어린이집 공원에 가서 아, 쌀쌀한 공기를 마시면서 스트레칭을 했습니다. 가다 샤워를 끝냈는데 밥도 먹고. 야, 어제 내가 또 차단시킨 또 사람으로부터 전화가 오는데, 나는 하, 어제도 하, 그 사람 전화 없으면 <clears throat> 전화가 한 통도 없는 사람인데, 자꾸 나한테 전화 오는 사람은 <laughs> 며칠 만에 이 사람이 왔는데, 이 사람이 소령 출신이면서 감옥을 갔다 온 사람인데 우리 저 옛날 시골 옆에 동네 사람이더라고. 그래서 몇 년 전에 만나보니까 만나던 걸로 자기 자랑을 하는데 뭐냐면, 감옥 갔다 오고 나서 만났는데 자기는 핸드폰에 이천육백 명이 아는 사람이 수록이 돼 있다고. 야, 그 말을 들으면서 이 사람 큰일 났구나. 감옥 갔다 온지도 모르고 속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얘기를 이제 스토리를 들어보니까 자기는 아무 잘못이 없는데 감옥을 갔다 왔다, 그 얘기예요. 소령 출신이면서 이제 소령으로 전역을 해가지고 그 병무청 직원이 된 모양이에요. 근데 병무청이라는 데가 군대 안 가려고는 그 나쁜 놈들이 여러 가지 술수를 쓰겠죠. 그 이천육백 명이 뭐 대단해서, 이 사람이 대단해서 두르겠습니까? 뭔가 어떻게 사기칠 게 없나 하고 들어왔다가 아마 뭔 꾀임에 넘어간 모양인데, 이 사람이 어제 전화를 왔는데 또 미국에 이제 아들, 딸이 있다고 그래서 그리 살러 갔다가 여기서 그런 안 좋은 감정을 싹 털고 새로 살고 거기 와서 살으라고 하는 꾀임에 아들, 딸이 오라고 하니까 갔다가 트럼프가 또 취임을 했네. 다 쫓아내니까 와가지고 세상에 지구 반대편에, 여기 서울 반대편 신방화역인가 어디에 교회가 있다고 거기서 찬송을 부르고 나한테 그리 오라고. 그 나는 의정부 교회 조그마한 데 가서 점심 먹으러 가는 교회가 있다고 <laughs> 그랬더니 갔다 와서 그리 오라고. 이 사람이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린 게 거기 갔다 오면 저녁 일곱 시가 됩니다. 근데 그 모이는 사람이 진짜 익사이팅한 사람들이 모이면 좀 어떻게 좀 한 번씩이라도 가겠는데, 세상에 어디 은퇴해서 갈 데 없는 그런 사람들 다 꼬드겨다 놓고, 아니 지구 반대편으로 왔다 갔다 하면 그 시간 코스트가 어떻게 됩니까? 어? 사람마다 시간 코스트가 계산이 틀린 거 아니잖아. 저녁까지 먹고 드시고 가면 된다고. 이 사람 얘기를 들으면서 이 사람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사람한테 속더니 이제 또 대우주의 원리인 시간의 가치를 착각하고 있어.
그 브랜드도 없는 노인네 눈에 희, 어? 희망이란 하나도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족속들만 데리고 어거지로 데려다 놓고 문 반대편에 만들어 놓고 이쪽 사람을 그리 오라고 그래. 이게 뭔 짓이야 그게. 이 목회를 하는 사람들의 생각이 참 이게 정신 나간 짓을 하는 그런 마음으로 찬송을 부른다. 얼굴을 보면 전혀 찬송을 불러서는 안 되는 일상의 삶은 사는 사람이 어제 또 차단시켜 놨는데도 전화를 받아보니 또 그 소리를 했어. 안 갑니다.